Kiss for you.
안녕하세요. 보라카이 자유여행입니다. 아, 저는 아, 스테이션 원 화이트비치 앞에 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 구글 맛집 카스바를 한번 가보기 위해서 왔는데요. 아, 현재 인디오스, 인디오스를 지나고 있는데, 인디오스는, 인디오스, 인디오스 브라보는 실은 맛이 없어요. 맛없는 집이야. 맛없는 집. 옆에 어디 있다 그래서 지금 찾아가 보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 알록달록한 거 보니까 그쪽 같네요. 자, 카스바는 모로코 음식점이라고 하네요. 카스바는 어, 호텔 스테이션 원 호텔 앰버서더를 지나서 어, 그 옆에 있어요. 이제 저는 십인대에서 비치를 와가지고 메인 도로 쪽에서 오는 방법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쪽 비치 쪽에서 오면 엠베스, 앰베서더 그 옆에 아, 카스, 카스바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일단 비치 앞이라 아, 분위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첫 번째 나온 음식은 모로코, Moroccan?
Moroccan Persian.
음, Moroccan 무슨 음식 미수라라고 하네요. 미수라. 미수라. 자, 미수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미수라. 먹어봤어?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묻혀서 먹는 거지 뭐.
이거에서?
응.
Pita, pita bread에 어. 이게 뭐야? 쌈장 같은데? 쌈장 같이 생겼는데?
가지, 가지, 가지.
어, 가지. 가지를 이렇게 해서 뭐 얹어서 먹는 것 같아. 약간 후무스랑 좀 다른 느낌인데, 후무스 같은 느낌이면서 후무스랑 다른 느낌. 가지를 이렇게 묻혀서 먹는 미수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Pita bread에 가지랑 뭐 이렇게 해서 한 뭐 미수라.
Does that mean they're gonna put the bed at night? Like, they're like, no, apparently they only do it in.
카레 맛이 나네?
저거니까, 뭐야, 지중해니까.
카레네, 카레. 가지 카레. 딱 적당한 표현, 가지 카레.
Mine's like, mine's okay. It's just that it's so. I, I thought it was a lot closer from my from the reviews and stuff.
어, 먹을만합니다.
That
카레, 카레가 들어가니까 뭐 맛은 뭐.
So I was like, maybe I'll come and put a room at your place.
그지? 음.
When the tide's out.
Yeah.
먹을만해?
Yeah. I try to show like
Ages, by, by ages, I mean ten minutes. Like, And it costs like four dollars.
Still.
Yeah, six dollars, right?
가지 카레.
But anyway,
We've got a mission.
음,
Oh, really? With who?
맛은 가지 카레인데 느낌은 약간 후무스 느낌이 나네.
Like the other night,
One black eye each.
중동식.
They're, they're in the crazy people.
And not uh, two fifty.
Okay, what So you say you were fight?
먹을만하네요.
So the air conditioning or fan?
Well, I'm, I've got air conditioning. We're done now, and she's waiting for both of us to shore.
음.
I'm just gonna start eating.
Yeah.
Let's order.
Yeah, they're in a mission.
I've already
테이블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있네.
많지는, 많지 않겠죠.
어?
많지는 않겠죠. 진짜 진짜.
거기가 구글맵에 평점이 엄청나.
이게요?
어. 이 가지는 필리핀 그 저기보다 맛이 없다. 구워서 한 가지보다 맛이 없어. 응?
난 괜찮은데?
자, 이 쿠, 꾸스꾸스, vegetable 꾸스꾸스. 네, 뭐 이렇게 나오네요. 요건 카레인가 보다.
스탁이라고.
응?
육수.
응, 알았어. 오케이.
이게 그냥 밥, 밥 개념이고.
꾸스꾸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먹으면 돼요.
이건 뭐야?
어? 그 소스겠지 뭐. 육수.
비벼 먹는 게 아니라 그냥 갖다가. 야, 이거 뭐 이거?
음. 육수야?
소스야? 이 무슨 이상한 이상한 쌀 같은 이, 이게 꾸스꾸스라고 하네. 꾸스꾸스.
형한테는 안 맞, 어, 형은 안 맞는다 그럴 것 같은데? 그죠?
먹어봐.
난, 나는, 나는 알아요.
난 먹어보는 거지 뭐. <laughs> 이게 여기 뿌려져 있는 거구나.
네.
모자랄까봐 더 준 거구나. 어? 짤까봐, 아, 저기, 싱거울까봐. 그냥 vegetable에 요 꾸스꾸스라는 rice 같은 거 비스무리한 게 여기 이제 모로코 주식이라고 하네요. Vegetable 꾸스꾸스라고 합니다. 꾸스꾸스? 뭐 그냥 뭐
걔 누구야? 필리핀 이것만 먹, 먹다 온 거 아니에요? 이집, 이집, 어, 이집트는 이거 많이 먹으니까.
필리? 빵가루 같기도 하고 뭐 빵가루를 좀 돌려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오트 같기도 하고 어?
밀가루?
음. 그냥 맛있다가 아니라 건강식이다 이런 느낌이 드는 야채, 야채들이 많으니까 건강식이다. 응? 어, 뭐야 이거?
양배추.
이, 걔네들은 이거에다 술 먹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laughs> 예, 양배추. 어? 음, 맛있다의 개념이 아니라 건강식이구나 하는 그런 맛으로, 그런 느낌으로 먹으면 될 것 같아. 음. 그냥 본연의 맛. 음. 음. 음, vegetable 카레입니다. 아, 요, 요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덮여져서 나왔어. 요게 요렇게 덮여져, 타진이라고 해요. 타진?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나오네. 음식 나올 때마다. 덮고. 어, 조심해라. 타진. 고기? 야채 고기?
어.
아, 콩고기 같은 거구나.
어.
어, 오케이. 자, 모로코 카레는 어떤지? 아니, 뭐, 이거, 먹기가 불편하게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썰어져 있어. 당근이. 응? 달다? 응? 아까 먹다 남은 pita bread에다가 카레인데 카레는 이렇게 간이 세진 않네. 아, 그냥 묻혀서 먹어야겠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Hello.
음. 카레가 인도 커리랑 틀리게 약간 다네. 음?
강하지가 않아요, 다. 음식들이 다.
음, 달아.
강하지가 않아, 아예.
음. 인도 카레 먹다가 이 카레는 못 먹겠네. 역시 카레는 인도 카레. 여기 이게 vegetable 같은 걸로 만든 고기 같은 거라고 하는 고기처럼 만든 거야. vegetable 아니고. 음. 그런 거지. 음, 나쁘진, 맛은 나쁘진 않은데. 음. 난 모로코 음식을 처음 먹어보니까. 근데 음, 카레 이런 거는 이제 인도 카레보다는 좀 맛이 간이 약하고, 음, 그러네. 음, 나쁘진 않습니다. 건강식. 자, 간단하게. 아, 보라카이 맛집, 구글 맛집으로 등록된 카사바 와봤는데, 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 집이 맛이 있다가 아니라 이 집은 건강한 맛이다. 맛이 있다가 아니라 건강한 음식을 판다. 그리고 음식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다. 예. 커리는 인도 커리가 훨씬 맛있다. 어, 요 정도. 그리고 실은 제가 사우디아라비아 음식이나 인도 음식들을 많이 먹어봤는데, 실은 가격 가성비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야?
아, 물론 beach 앞에 있어서 그럴 수도 있긴 하네. 음, beach 앞에 있어서 음, 뭐 좀 비쌀 수가 있으니까 뭐 크게 혹시라도 한번 뭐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글 지도를 보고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저는 카스바 아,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하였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